안녕하세요. 믿음중고차 대표 우진수입니다. 오늘이 12월 1일 월요일입니다. 12월 한 달도 행복하고 좋은 일만 가득하길 기원드리고요. 오늘은 저번에 이어서 500에서 600만원대 중고차 특집으로 총 20대를 준비했습니다. 완전 전국 최저가 미친 가성비로 준비를 해봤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을 부탁드리고요. 차량 대수가 많이 있기 때문에 빠르게 안내해드려도 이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다 가능합니다. 가장 먼저 안내하는 차량입니다. 투싼 iX 디젤 2.0 럭셔리 모델입니다. 2013년 1월식이고요. 10만 킬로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아주 짧은 키로수죠. 예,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10만 킬로 디젤입니다. 양 열선 시트 있고요. 시트 상태도 이 정도면 아주 양호하죠. 내비 후방 카메라, 전동접이, 열선 시트, 블랙박스도 있고요. 용도 이력, 렌트 이력도 없죠. 네, 교환은 하나도 없고요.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이나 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투싼 iX 디젤 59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베라크루즈 디젤 2.0 300X 밸류 모델이고요. 2011년 1월식이고 키로수가 짧습니다. 11만 4천 킬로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베라크루즈는 아시지만은 워낙 이게 이제 30만, 40만 타도 문제없이 탈 수 있는 차량이에요. 자, 외관도 깨끗하고요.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11만 4천 킬로 디젤이고요. 양열선 시트. 네, 시트 상태도 아주 양호하죠. 사이드 전동접이. 네, 2열 시트도 완전 A급입니다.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있고요. 7인승 모델입니다. 용도 이력, 렌트 이력도 없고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사고도 전혀 없습니다. 불량이 요게 지금 두 군데가 있네요. 미세 누유 하나하고 등속 조인트. 예, 이거 소모품인데 아쉽게도 요 두 가지가 불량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가성비가 정말 괜찮죠. 베라크루즈 11년식 11만 킬로 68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산타페 CM 2011년 럭셔리 모델이고요. 2011년 5월식입니다. 5월식. 자, 관리하기 좋은 은회색이죠. 자, 실내 관리 상태도 아주 양호하고요. 전동 시트, 네, 2열 관리 상태도 네, 이 정도면 아주 깔끔합니다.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12만 2천 킬로 디젤입니다. 양 열선 시트 있고요. 전동접이, 미끄럼 방지, 오토 에어컨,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도 있고요. 2열 열선 시트에다가 썬루프도 있습니다. 7인승 모델입니다. 타이어도 50% 이상, 네, 여유있게 많이 남아 있고요. 자, 용도 이력, 렌트 이력도 없고 뒤쪽에 아쉬운 단순이 있습니다. 예, 이제 리어 패널 한 군데만 교환이 있고요. 불량이나 누유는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싼타페 CM 럭셔리 모델 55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뉴투싼입니다. 뉴투싼 iX 디젤 4륜 스마트 모델입니다. 연식도 괜찮습니다. 15년형이고 14년 6월식인데 키로수가 짧아요. 11만 8천 킬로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자, 외관도 아주 깨끗하고요. 실내 관리 상태까지도 네, 완전 A급입니다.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11만 8천 킬로 운행됐습니다. 전동접이 4륜 구동입니다. 4륜 구동, 하이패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안드로이드 오토, 예, 내비입니다. 블랙박스도 있고요. 타이어도 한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렌트 이력은 있지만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이나 누유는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뉴투싼 iX 디젤 4륜 스마트 모델 15년형 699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스포티지 R 2.0 TLX 최고급형 모델이고요. 12년 6월식이고 13만 킬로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네, 외관 관리 상태도 네, 아주 깨끗합니다. 스마트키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시트 상태도 네, 아주 깔끔합니다. 크루즈 컨트롤 13만 2천 킬로 디젤이고요. 양 열선 시트 있습니다. 스마트키 내비에다가 네, 시트 상태도 아주 양호하고요. 2열에도 열선 시트 있습니다. 2열에도 핸들 열선도 있고요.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블랙박스도 있습니다. 자, 사고 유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도 이력, 렌트 이력도 없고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사고도 전혀 없습니다. 불량이나 누유도 전혀 없고 아주 깨끗합니다. 자, 그래서 스포티지 R TLX 최고급형 모델 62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번에도요. 요번에는 더 뉴 스포티지 R입니다. 2.0 프레스티지 모델이고요. 15년형이고 14년 11월식이에요. 네, 외관 깨끗하고요. 루프 박스도 달려 있습니다. 네, 다크 그레이. 실내도 네, 이 정도면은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사이드 전동접이에다가 11만 5천 킬로 디젤입니다. 스마트 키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키도 두 개 잘 보관이 되어 있어요. 하이패스 블랙박스도 있고요. 자, 이쪽에 보시게 되면 옵션이 괜찮아요. 양 열선에다가 양 통풍 시트까지 있습니다. 양 통풍 시트. 2열 열선 시트도 있고요.
자, 사고 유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도 이력, 렌트 이력 없고요. 이것도 이제 아쉬운 뒤쪽에 단순이 있습니다. 리어 패널하고 트렁크 플로어는 이제 교체가 아니라 판금 수리만 들어갔고요. 불량이나 누유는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더 뉴 스포티지 R 프레스티지 모델 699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쏘렌토 R 2.0 TLX 프리미엄 모델이고요. 12년 7월식입니다. 네, 외관 깨끗하죠. 네, 외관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어요. 네, 외관 컨디션 아주 깨끗하고요. 쏘렌토 R 정말 인기가 너무 좋죠. 중고차 시장에서. 네, 시트 아주 깨끗하고요. 전동 시트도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있고 버튼 시동도 있습니다. 12만 8천 킬로 디젤이고요. 양 열선에다가 운전석에는 통풍 시트도 있고요. 전동접이, 미끄럼 방지, 하이패스 블랙박스에다가 후방 카메라, 2열 열선 시트, 썬루프도 있습니다. 7인승 모델이고요. 타이어는 20, 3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용도 이력, 렌트 이력 없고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사고도 전혀 없고 불량이나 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쏘렌토 R TLX 프리미엄 모델 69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카니발 R 11인승 GLX 프리미엄 모델이고요. 13년형이고 12년 11월식입니다. 키로수가 짧아요. 10만 9천 킬로밖에 운행이 안 됐고요. 패밀리카로 네, 정말 그 가족분들이 한 4인 이상, 뭐 5인 이상 되면 이보다 좋은 차가 없죠. 자, 외관도 깨끗하고요. 10만 9천 킬로 디젤입니다. 양 열선 시트 있고요. 시트 상태도 아주 양호합니다. 사이드 전동접이, 크루즈 컨트롤, 후방 카메라, 오토 라이트, 핸들 열선도 있고요. 썬루프까지 있습니다. 자동 오토 슬라이딩 도어도 있습니다. 예, 자동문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용도 이력, 렌트 이력 없고 완전 무사고죠. 불량이나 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카니발 R 11인승 GLX 프리미엄 모델 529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All New 카니발 9인승 럭셔리 모델이고요. 15년 3월식입니다. 네, All New 카니발이 690만원입니다. 네, 외관도 깨끗하고요. 실내 관리 상태도 이 정도면 아주 양호하죠. 크루즈 컨트롤, 키로수는 19만 5천 킬로인데, 네, 키로수에 비해서 엔진 미션 상태 아주 괜찮고요. 스마트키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게 되면 양 열선에다가 운전석이랑 통풍 시트 있고요. 핸들 열선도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2열에도 열선 시트 있고요. 썬루프까지 있습니다. 타이어는 한 30, 40% 정도 남아 있고요.
렌트 이력은 있지만 네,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이나 누유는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All New 카니발 9인승 럭셔리 모델 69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All New 카렌스 1.7 디젤 트렌디 모델이고요. 15년 1월식이고 키로수가 많지 않습니다. 11만 킬로밖에 운행이 안 됐고요. 이 All New 카렌스 같은 경우도 디젤이기 때문에 연비도 좋고 다용도로 활용하기 너무 좋은 차량이죠. 자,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11만 킬로 디젤입니다. 양열선 시트에다가 시트 상태 컨디션도 아주 괜찮고요. 전동접이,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열선 시트, 하이패스 있고요. 용도 이력, 렌트 이력도 없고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사고도 전혀 없어요. 불량이나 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All New 카렌스 1.7 디젤 트렌디 모델 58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모하비 디젤 4륜 KV300 모델이고요. 12년형이고 11년 6월식이에요. 자, 외관 깨끗하죠. 네, 모하비도 베라크루즈와 네, 거의 뭐 동일하게 30만, 40만, 50만까지 탈 수 있는 차량이에요. 자, 외관도 깨끗하고요. 한참 타시다가 조기 폐차 하시더라도 뭐 고철값까지 해가지고 400이야 넘게 나옵니다. 네, 외관도 깨끗하지만 실내 관리 상태도 아주 양호합니다. 전동 시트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17만 7천 킬로 디젤이고요. 스마트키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양 열선에다가 양 통풍 시트도 있고요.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블랙박스, 2열 열선 시트, 썬루프도 있습니다. 네, 7인승 모델이고요. 2열 열선 시트, 타이어는 한 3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네, 용도 이력, 렌트 이력은 없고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불량이나 누유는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모하비 디젤 4륜 KV300 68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올란도 1.6 디젤 LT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17년형이고 16년 10월식이에요. 연식도 괜찮고요. 키로수도 많지가 않아요. 92,000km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17년형이고요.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92,000km 디젤입니다. 열선 시트 있고요. 사이드 전동접이, 오토라이트, 열선 시트, 블랙박스도 있습니다. 7인승 모델이고요. 이 올란도가 고속 안정성이라든가 또 다용도로 활용하기 너무 좋죠. 차박이나 캠핑하실 때도 좋고 용도 이력 렌트 이력도 없고요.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이나 누유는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올란도 1.6 디젤 LT 프리미엄 모델 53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캡티바 디젤 2.2 사륜 LT 모델이고요. 15년 5월식이고 59,000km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아주 짧은 키로수입니다. 캡티바가 이제 동급의 소렌토나 산타페와 동급인데 가격은 뭐 절반 수준이에요. 네, 그렇지만 이 차가 아주 튼튼하고 올란도도 그렇지만 고속 안정성이 상당히 좋아요. 실내 관리 상태까지 아주 양호합니다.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59,000km 디젤이고요. 양열선에다가 전자 파킹도 있습니다. 사이드 전동접이, 내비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도 있고요. 2열에도 열선 시트 있습니다. 타이어도 많이 남았습니다. 한 60% 이상 여유있게 많이 남아있고요. DPF도 지금 클리닝, 네, 수리를 했습니다. 렌트 이력은 있지만 완전 무사고입니다. 사고 전혀 없어요. 불량이나 누유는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캡티바 2.2 사륜 LT 모델 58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트랙스 1.6 디젤 LT 레더 패키지 모델이고요. 16년 1월식이고, 네, 외관 아주 깨끗하죠. 이게 사회초년생들 또 분들에게 강력 추천한 차량이 또 여성분들에게도 또 인기가 있고요. 16년 1월식이고 키로수도 짧습니다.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83,000km 디젤입니다. 연비도 괜찮고요. 열선 시트도 있고요. 전동 시트에다가 사이드 전동 접이, 네, 시트 컨디션까지 완전 A급입니다. 크루즈 컨트롤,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블랙박스도 있고요. 썬루프도 있습니다. 용도 이력 렌트 이력도 없고요. 휀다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이나 누유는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트랙스 1.6 디젤 LT 레더 패키지 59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QM3 LE 모델이고요. 15년 9월식이고 36,000km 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아주 짧은 키로수고, QM3는 연비 괴물이죠. 연비 괴물. 한번 주유하면은 서울, 부산 왕복하고도 남을 정도로 연비가 너무 좋은 차량이에요. 자, 외관도 깨끗하고요. 실내 관리 상태까지도 완전 A급이죠. 열선 시트 양쪽에 다 들어가 있고요. 키로수는 지금 36,000km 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버튼 시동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도 있어요. 내비 후방 카메라, 타이어도 한 40% 정도 남아 있고요. 1인 신조 차량입니다. 한 사람이 지금까지 탔던 차량이고요. 용도 이력 렌트 이력도 없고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이나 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QM3 LE 모델 36,000km 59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QM5 네오 가솔린 SE 모델이고요. 14년 4월식이고 81,000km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가솔린이 상당히 귀합니다. 예, 외관도 깨끗하고, 물론 요즘에 신차 나오는 차들이 가솔린이 많지만 이 당시 나올 때는 가솔린 SUV가 상당히 귀했어요. 자, 그래서 이 차도 가성비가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외관도 깨끗하고요. 81,000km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네, 실내 시트 상태도 완전 A급이고요. 81,000km 가솔린 모델입니다. 스마트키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사이드 전동접이, 미끄럼 방지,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도 있습니다. 타이어도 한 50% 정도 남아 있고요. 용도 이력 렌트 이력도 없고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이나 누유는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QM5 네오 가솔린 SE 모델 14년식 8만 킬로 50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렉스턴 더블이고요. 2.0 4륜의 노블레스 모델이에요. 네, 대형 SUV 중에 이만큼 가성비 좋은 차량이 없죠. 14년 1월식에 13만 킬로밖에 운행이 안 됐고요. 아주 차가 웅장하고, 네, 아주 묵직하죠. 실내 관리 상태까지도 네, 아주 깔끔합니다. 전동 시트 있고요. 뭐 옵션이 네, 아주 많이 있습니다. 스마트키 내비라든가 뭐 크루즈 컨트롤, 키로수는 13만 3천 킬로 운행됐고요. 양열선 시트에다가 또 이게 사륜구동이에요. 사륜구동이라 또 안전하게 타실 수가 있고요. 스마트키 내비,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블랙박스, 썬루프도 있고요. 7인승 모델입니다. 여기에다가 메모리 시트에다가 뭐 전동 시트에다가 열선은 앞뒤 열선 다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도 50% 이상, 네, 여유있게 많이 남아 있습니다. 용도 이력 렌트 이력도 없죠. 사고도 전혀 없어요. 완전 무사고에 불량이나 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렉스턴 더블 2.0 4륜의 노블레스 모델 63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뉴 스타일 코란도 C 2.2 익스트림 에디션 모델이고요. 18년형이고 17년 9월식입니다. 네, 외관도 깨끗하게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네, 연식 대비 이 차가 동급의 정말 그 투싼이나 스포티지 비해서 가성비 정말 좋죠. 네, 외관도 깨끗하고요. 버튼 시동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17만 3천 킬로 디젤이고요. 네, 시트 상태도 완전 A급이고요.
크루즈 컨트롤, 후방 카메라, 열선은 앞뒤 열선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오토 라이트, 하이패스 블랙박스도 있고요. 자, 사고 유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도 이력 렌트 이력도 없고요. 휀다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이나 누유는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뉴스타일 코란도 C 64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20번째로 안내하는 차량입니다. 코란도 투리스모 2.0 4륜의 11인승 LT 어드벤처 모델이고요. 4륜 구동입니다. 자, 외관도 깨끗하고 15년형이고 14년 12월식입니다. 키로수가 많지 않습니다. 9만 킬로밖에 운행이 안 됐고요. 자, 실내도 보시게 되면 버튼 시동 내비도 들어가 있습니다. 네, 시트 상태도 아주 양호합니다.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요. 94,000km 디젤입니다. 당연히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썬루프도 있어요. 네, 크루즈 기능에다가 또 이게 4륜 구동입니다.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있죠. 하이패스 블랙박스도 있고요. 썬루프까지. 자, 사고 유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도 이력 렌트 이력 없고요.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불량이나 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코란도 투리스모 4륜 11인승 LT 어드벤처 모델 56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500에서 600만원대 특집으로 총 20대를 전국 최저가에 안내드려봤습니다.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다 가능하고요. 저희는 토요일, 일요일 정상 영업하고 있습니다. 오시기 어려우시면 저희 홈페이지 보시고 전화 주시면 됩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수원 믿음중고차 검색하시면 바로 밑에 믿음중고차 홈페이지 들어갈 수 있고요. 많은 차량 보시고 전화 주시면 땅끝마을 어디라도 탁송으로 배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분들이 타시던 차를 최고가로 매입하고 있고요. 폐차 대행도 하고 있습니다. 최대 150에서 200만원 이상까지도 폐차비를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긴 시간 동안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시는길 경기도 수원시 권선로 308-5 도이치오토월드 449 수원역에서 택시로 3분 거리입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세요.